근무하고 있는 GOP 소초장 임무 수행하고 있습니다. 중위 김은실입니다. 감사합니다. 중위 김은실입니다. 은혜 은혜 열매실 은혜 열매 김은실입니다. 예, 저는 사실 이렇게 총동기의 모임이 저희 동기들끼리랑은 함께 할 수 있었는데 이렇게 선배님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자리에 제가 참여를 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김석현 봉사단장님께서 이렇게 먼저 연락해 주시고 사실 많이 고민이 되고 동기들도 없는 자리에 내가 가서 뭘 할 수 있나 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는데 이끌어주신 덕분에 많은 선배님들 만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선배님들께서 말씀해주신 대로 앞으로 선배님들께서 살짝만 손 내밀어 주시면 저희 59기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동기들도 그 손 잡고 같이 함께하는 자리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잘 부탁드립니다.
네, 전남대학교 58기 조현우라고 합니다. 저는 도미노피자 제휴마케팅팀에서 일하고 있고, 지금 안 그래도 모신 자리에서 한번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저는 진짜 ROTC가 돼서 진짜 행운이라고, 진짜 제 인생에서 가장 큰 행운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저는 가진 것도 뭐 변변치 않았고, 이렇게 스펙이나 이런 것도 이렇게 뭐 뛰어난 게 없었는데, 근데 이제 전역하고 나서 되게 막막했습니다. 이제 나중에 어떤 일을 해야 하나라는 고민을 하던 찰나에 우리 김석현 본사단장님께서 좋은 기회로 연락을 주셔가지고, 그래서 저희 그 회장님이 20기 선배님이셔서 이제 ROTC 후배들을 위해서 좀 더 기회를 마련하고자 이렇게 같이 좀 처음으로 전형을 만들어 주셔가지고, 제가 정말 다행히도 행운스럽게 이렇게 뽑혀가지고 취직하고 또 사회생활 시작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우리 선배님들께서 이렇게 후배들한테 많이 도움을 주시는 것만큼 저희도 이제 뭔가 대답을 드려야 되는 시기인 것 같아서 주변 동기들이랑 이런 친구들한테 좀 많이 소개를 해서 좀 더 많이 활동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노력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축은행 차세대 전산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제 꿈은 제 아들도 ROTC 시키고 제 손자도 ROTC 시키고 <laughs> 저희 가족 대대로 ROTC 가문이 되고 싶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45기 이대건이라고 합니다. 예, 숭실대 군단 출신이고 현재는 건국대학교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ROTC가 국가의 충성, 국민의 봉사인데 저는 선배님께 충성, 후배님들께 봉사라는 이제 마인드로 앞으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야, 근데 대건이는 결혼했냐?
예, 했습니다. 실수로 했습니다.
와. 안 그러면 내가 은신수
어,
특전사야 우리 후배님?
네.
오.
특전사는 단결이야?
어.
특전사 단결입니다.
네, 특전맨입니다.
오.
소위부터 네,
여기 사무국장님 특전사 21년.
저는 43기 한성대학교 43기 박영훈입니다.
한성대?
네네.
우리 동기 중에
2005년도 임관해서 2016년도까지 11년 정도 근무하다가 2016년도 전역해서 현재까지 지금 한 7년 차 이렇게 사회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제 2의 인생을 살고 있는데 지금 나와서는 아까 이제 제가 잠시 말씀드린 대로 회사 소속으로는 이제 기업 컨설팅 하고 있고 개인 프리랜서 자격으로는 이제 공단이나 이런 공공기관 소상공인 컨설팅을 하고 있습니다. 별도로 이제 좀
없어졌습니다. <laughs> 네, 사창리 나왔는데 사창리 망해간다고 합니다. 아무튼 저는 이제 강남에서 부동산 사무실 운영하고 있고요. 앞으로 이제 선배님들처럼 본받아가지고 40기 동기회 활동은 하고 있는데 저도 중앙회 활동은 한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봉사단 활동은 지금까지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아침에 이제 이제부터 중앙회 활동도 열심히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충성! 우리 오중환 후배가 이 마이크 안 줬으면 되게 서운할 뻔했네. 이 후배들이 너무 그냥 말도 잘하고. 예. 선배님 반갑습니다. 오늘 27기 선배님 두 분 뵙고 또 28기 선배님들 네 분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후배들 만나서 이제 뿌듯하고 기분 좋네요. 예, 저는 이제 고대 학군단 33기고요. 이제 삼성생명에서 한 13년 다니다가 현재는 NH투자증권에 PB센터에 있습니다. 역삼역 GFC에 있고요. 얼마 전에 제가 그 고대 서초산악회를 갔는데 거기서 30초 동안 자기소개를 하라. 예, 그래서 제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24만 명 ROTC와 또 8천 명의 고대 ROTC와 또 대한민국에서 가장 오래된 서클이 고대 역도부입니다. 예, 전병관 선수, 장미란, 뽀빠 이상용, 다 이제 고대 역도부 선배신데요. 그러니까 1937년도에 생겨서 85년 된 대한민국 최장수 서클이 고대 역도부입니다. 고대 역도부는 600명 정도 됩니다. 네. 그래서 제가 24만 명 ROTC와 8천 명의 고대 ROTC와 600명의 고대 역도부 안에서 먹고 살고 있는 이제 제가 김충입니다. 이게 소개를 해드렸고요. 저도 이게 ROTC와 맺은 인연 너무 이제 평생 간직해야 될 소중한 인연이고 항상 이 ROTC 출신 만나면 기분이 뿌듯하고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김석현 선배님 워낙 좋은 일 많이 하시고 그 나그네라는 그 용어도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예, 그 참 작명도 멋있게 잘하신 것 같고요. 그래서 뭐 봉사단 아주 뭐 활동에는 전혀 뭐 아직 뭐 기여를 못하고 있지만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열심히 하도록 하겠고요. 그 제가 이제 역삼역 있다 보니까 그 아까 우리 도미노 피자 후배.